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갤러리에서 콜라주 사진도 만들고 GIF 사진도 만들고 영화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콜라주 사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콜라주는 사진을 여러 장 사진 가지고 한 장 사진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선 사진을 한 5장만 선택해 볼게요. 첫 번째 사진을 꾹 눌러주세요. 꾹 누르시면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되고 그 나머지 사진들 왼쪽에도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체크 해 주시면 됩니다. 한 5개만 한번 해볼게요. 5장. 이렇게 해서 왼쪽에 여기 만들기가 있는데 요 만들기 안 나오시는 분들은 요 더보기 눌러 보시면은 더보기 속에도 만들기가 들어 있어요. 이제 저는 요 밖에 만들기가 있어서 여기 만들기 누르겠습니다. 만들기 눌러 보시면은 여기 지금은 콜라주 만들 거고 좀 이따 GIF랑 영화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콜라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 선택하면 돼요. 여기 왼쪽에 여기 밑에 여기서 원하는 디자인들을 선택해 주십시오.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은 이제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큰 네모, 작은 네모 있어요. 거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 테두리 써 있죠? 여기 큰 네모, 작은 네모 눌러 보시면은 여기는 반원이에요. 그래서 이걸 길게 하면은 거의 동그랗게 되고 여기는 색상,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반원을 이렇게 그리면 사진도 동그랗게 돼요. 그래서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다양한 색 원하시면은 여기 네모 있죠. 여기 터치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색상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하신 다음에 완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변합니다. 너무 동그라죠. 그래서 원하시면은 이렇게 여기 조금 반원을 조금만 하고 또 길게 많이도 할 수 있고 각자 원하시는 스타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은 여기는 저장 눌러주세요. 갤러리에 저장이 됐습니다. 여기 뒤로 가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만든 게 여기 있죠. 이번에는 GIF 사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GIF 사진 만들 때 맨 앞쪽에 들어있는 거가 순서대로 하니까 맨 앞쪽에 거기다 글씨를 쓰시면은 더 좋아요. 그래서 사진 한 장 선택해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사진 한 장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연필을 눌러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고 써볼게요. 여기 스마일 있는데 데코 눌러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눌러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글씨를 썼어요. 그래서 요 밑에 폰트가 여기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폰트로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파란색 선택됐는데 여기를 색상을 제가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고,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선택했는데 요 색의 빨간색이 글씨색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밖에처럼 테두리 색이 될 수도 있어요. 여기 T 있는데 눌러볼게요. 한번 눌러보시면은 여기 빨간색이 흐려졌고, 다시 한번 누르면은 글씨가 텍스트가 빨개졌고, 가면은 또 좀 얇아졌죠. 그래서 원하시는 스타일로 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완료 누릅니다. 완료 누른 다음에 여기 눌러서 크게 원하시는 대로 여기 눌러서 이렇게 더 크게 하실 수 있고, 이동 원하시는 장소로 이렇게 갖다 놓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데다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여기서 갤러리에서 이렇게 편집했을 때는 그냥 저장을 누르면은 원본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기 점 3개 눌러서 다른 파일로 저장을 하셔야 돼요. 다른 파일로 저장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해상도로 할 건지 해상도 개선을 할 건지 이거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현재 해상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저장됐어요. 이제 뒤로 가게 하겠습니다. 뒤로 가신 다음에 지금 만드는 이 사진을 맨 앞장에다 놓고 GIF 사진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이거 아까처럼 여기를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선택이 됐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사진 한 5장 정도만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아, 7장 했네? 6장 했나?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 만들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번에는 GIF 사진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첫 번째 사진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여기 시계 보이나요? 이렇게 타이머예요. 방향 및 속도 써 있죠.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서 여기 속도가 4면은 좀 빨라요. 여기 플레이 눌러 볼게요. 이 정도 빠르니까 여기를 조금 이렇게 한 1이나 2 정도로 놓으시면은 좀 적당할 거예요. 이렇게 놔볼게요.
정지시키겠습니다. 정지시키고 여기다 또 글씨 쓰고 싶으시면은 여기 데코 눌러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 되셨으면은 저장 눌러 볼게요. 저장. 다 저장됐어요. 뒤로 가셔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GIF 지금 사진 만든 거 터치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했습니다. 다시 뒤로 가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글씨 썼던 사진이 맨 앞으로 왔어요. 이번에는 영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하나를 우선 꾹 눌러서 선택하신 다음에 이렇게 몇 장만 이렇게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들기 눌러주세요. 만들기 누른 다음에 영화 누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이렇게 정사각형 사진을 가져왔는데 여기 이렇게 플레이 눌러보시면 여기 양쪽 가가 다 검게 나왔어요. 만약에 사진을 선택했을 때 이런 상황이 되면 동영상 만들었을 때 여기 양쪽 가가 검기 때문에 사진을 한 장 터치해 주세요. 터치 이렇게 사진을 선택하시면은 여기 크기 조절하는 게 있어요. 요걸 눌러 보세요. 요거 누르시면은 그러신 다음에 여기 손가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셔요. 여기서 양쪽으로. 그래서 화면을 꽉 채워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사진도 터치, 여기 터치하셔서 선택됐을 때 여기 요거 눌러서 이렇게 조절해 주셔요. 다 이렇게 해 주십시오. 터치하시고 다 되셨으면은 이제 요거 꺾기 하고 맨 앞으로 가볼게요. 여기 이렇게 밀어서 요 재생 헤드가 항상 중간에 있으니까 앞쪽으로 오셔서 이제 여기다가 글씨를 또 쓰겠습니다. T 눌러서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요 정도만 쓸게요. 이렇게 하시고는 이제 여기 적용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요거 키울게요. 터치해서 좀 키울게요. 이렇게 글씨를 쓰면은 이렇게 지금 첫 페이지만 들어있는데 요거를 원하시면 이렇게 길게 원하는 위치 이렇게 길게 누르셔도 돼요. 저는 여기 첫 회만 여기 앞에다 이렇게 넣겠습니다.
첫 페이지만 이렇게 넣고 이제 여기 사진과 사진 사이에 여기 장면 전환이 있습니다. 여기 터치 한번 해볼게요. 여기 요 사진과 요 사진 사이에 장면 전환 터치 하시면은 지금 없음 있어요. 그래서 dissolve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dissolve는 이런 상태고, 다시 여기는 다시 터치 해볼게요. 전환 효과 해서 페이드는 살짝 없어지는 거고요. 이렇게 원하는 스타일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저는 dissolve로 주로 하는데 부드럽게 없어지게, 부드럽게 첫 번째 사진하고 두 번째 사진 가는데 요 다시 한번 요것도 눌러볼게요. 터치 하신 다음에 요번에는 슬라이드, 원하시는 스타일로 하신데 슬라이드, 요건 슬라이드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다른 색 터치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사라지기, 다른 그 동영상 만드는 데처럼 장면 전환이 많지는 않지만 여기 이렇게도 이런 다양한 4개 정도 있어요. 지금 요거는 dissolve고 페이드, 슬라이드, 사라지기 이렇게 해서 원하는 스타일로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 오디오를 넣어 보겠습니다. 오디오 터치 해주시고 여기 내 음악은 내 스마트폰 안에 있는 음악이고요. 사운드 트랙은 여기 있는데 여기도 재미난 괜찮은 노래들 많이 해요. 그래서 원하시는 여기는 지금 재미있는 거예요. 즐거운 거, 또 편안한 거 한 번씩 눌러보시고 즐거운 걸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원하시는 음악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완료 눌러주십시오. 플레이를 눌러보시면은 노래가 요 사진 끝나도 계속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노래를 잘라 주셔야 됩니다. 여기 정지, 여기다 정지하시고 여기서 요거를 분할하겠습니다. 분할하신 다음에 요쪽 거 휴지통에다 버릴게요. 요 끝에도 행복, 여기다도 끝인사 쓸까요? 그러면은 여기 T 눌러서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원하시는 색으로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좀 글씨가 조금 길으면은 이렇게 검은 바탕에 있으니까 글씨를 좀 줄여 주십시오. 여기서 끝날 수 있게 이거 잘 맞춰 주십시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완료 누르겠습니다. 완료 하신 다음에 여기 영화 저장 누르겠습니다. 영화 저장.
이것으로 갤러리에서 GIF 사진과 콜라주, 동영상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